데스크탑 피씨의 경우 컴퓨터를 종료를 하더라도 기다리거나 하지는 않지만 노트북의 경우에는 최대 절전 모드를 사용해서 그냥 커버를 닫아서 가져가는 게 아니라면 정상적으로 종료할 때 오래 기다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글에서는 윈도우를 사용하는 노트북 컴퓨터를 빨리 종료할 수 있도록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사용하는 설정 변경은 모두 레지스트리 편집을 이용하는 방법이므로 적용할 때 조심해서 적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총 네 가지 옵션들을 변경을 해서 컴퓨터가 빨리 종료되도록 설정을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Não, isto é importante hoje, Zé, acho eu.
각각 어떤 옵션들인지 그리고 어떻게 변경을 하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ão, isto é importante hoje, Zé, acho eu.
이 방법들은 대부분 컴퓨터를 종료할 때 실행 중인 프로그램들의 종료를 기다리는 시간들을 변경을 해서 조금 더 빠르게 종료할 수 있도록 하는 옵션들입니다.
Não, isto é importante hoje, Zé, acho eu.
윈도우에서 컴퓨터를 종료할 때 현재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 있다면 이십 초 정도를 대기해서 실행 중인 프로그램과 작업에 대해서 저장하고 정상적으로 종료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데요. 이 값을 줄여주면 조금 더 빠르게 컴퓨터를 종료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일단 값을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레지스트리 편집기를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의 경로로 이동을 하세요. 해당 경로로 이동으로 하였다면 여기에서 wait to kill app timeout 값이 있는지 찾아보시면 됩니다. 없는 경우는 값을 새로 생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새로 생성을 해주는 경우에는 우클릭 후에 새로 만들기, 문자열 값을 선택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값 이름은 wait to kill app timeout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값이 있는 경우에는 이만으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건데요. 단위는 엠에스이기 때문에 천이일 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 초가 기본값이기 때문에 이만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값을 새로 만들어줬다면 여기에서 새로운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 초 아래로 설정하는 건 권장하지 않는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이 값은 윈도우 종료할 때 앱 종료 신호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오 초 이내에 응답이 없을 경우에는 강제로 종료하는 값입니다. 기본값이 오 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이 값을 줄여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wait to kill app timeout와 동일한 위치에서 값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값을 설정하실 때 해당 값은 최소 일 초 이하로 설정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권고사항이라고 하니 가능하면 일 초 이하로는 설정하지 않는 게 좋겠죠. 앞에 알려드린 hung gap timeout과 연관되어 있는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앱 종료 신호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앱이 응답이 없는 경우에 Auto End Tasks를 활성화함으로써 자동으로 강제로 앱을 종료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값들과 동일한 위치에서 찾을 수 있으며 값이 없는 경우에는 역시 문자열 값으로 새로 생성을 해주신 후에 값은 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값은 앞의 값들과 약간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앞의 값들은 주로 실행 중인 앱들을 대상으로 한다면 이 값은 백그라운드로 실행 중인 서비스들과 관련된 값입니다. 방식은 비슷한데요. 이 값에 설정된 시간 엠에스만큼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종료가 되길 기다리게 되는데요. 기반 오 초의 값을 가지고 있는데요. 레지스트리 편집기를 통해서 이 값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값은 앞의 값들과 다르게 시스템 관련 설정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관련 설정이기 때문에 사용자 설정값과 다르게 대부분은 이 값이 미리 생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값을 변경을 할 때에는 기본값 오 초, 오천에서 마찬가지로 엠에스 단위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이번 글에서는 윈도우가 종료될 때 조금 더 빠르게 종료가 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레지스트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값을 변경하실 때에는 항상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노트북 등에서 logoff나 종료할 때 오래 걸린다면 이 값들을 설정을 해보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겁니다. 다만 이 값들을 변경함으로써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질 수 있는 건 아니니 항상 본인 책임하에 설정을 변경하셔야 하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